안녕하세요. 박사부동산 공인중개사 김도연입니다. 지금은 학익동에 나와 있어요. 학익동 문학산 밑에 백학초등학교 담장 밑, 네, <laughs> 그 정도 위치인데요. 95년 준공이고 3동짜리예요. 3동짜리 4층에 4층, 4층이고요. 방은 2개고 전용은 10.4평이에요. 통베란다도 있고 <clears throat> 수리는 기본 수리라고 보시면 돼요. 저렴하게 적은 돈으로 입주하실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기회 같아요. 그리고 저는 네이버 밴드를 운영하고 있어서 네, 네이버 밴드에서 인천 빌라매매 박사를 치시면 제 매물 구별로 동영상, 사진, 상세 내역, 위치 등을 다 상세하게 표시되어 있으니까 제 개인 매물만 따로 보실 분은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학익동 빌라 4층에 4층 95년식 10.4를 소개할게요. 방은 2개예요. 현관 들어오시면 좌측에 키높이 신발장이 있고요. 예, 키높이 신발장, 그 현관 바로 우측에는 화장실. <laughs> 제가 요즘 눈이 어둡더니 말도 어두워지는 것 같아요. 화장실이 요번에 수리한 것 같아요. 화장실은. 네, 화장실은 깨끗하게 수리를 했어요. 네, 화장실은 깨끗하게 이렇게 수리를 했고요. 바로 옆에가 안방이에요. 안방이 330에 310 사이즈예요. 330에 310 사이즈고요. 이렇게 안방에서 보시면 이렇게 통베란다가 바로 나갈 수 있는데 이쪽이 남향이에요. 이쪽이 문학산, 이 건물 바로 뒤에가 문학산이라 공기도 엄청 좋아요. 학익동이 백학초등학교가 바로 담장에 있어요. 여기 이게 학교 아닌가? 아파. 네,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아파. 네, 이렇게 안방에서 나가시면 바로 돌아서 작은 방. 작은 방인데 이 방도 그렇게 작지는 않아요. 240에 220 사이즈 나오니까 빌라들 10평 여러 평짜리 방 3개 쪼막쪼막하게 해놓는 것보다는 네, 요 정도 크기는 괜찮은 작은 방이라고 봐요. 여기가 통베란다가 이렇게 있어요. 중간에 문까지 이렇게 돼 있고요. 네, 통베란다가 있는데 그냥 여기는 서비스 공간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장판이 깔아져 있고 수도시설이 없는 거 보니까 옷은 안 되겠다. 햇빛 들어오니까, 햇빛이 너무 잘 들어오니까 수납장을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장장 폭이 1m 30 넓죠. 그 다음에 여기 베란다에 세탁기 놓을 수 있는 데가 문이 이렇게 미닫이 문을 만들어 놔서 굉장히 깔끔하게 이쪽에다 세탁기를 놓을 수 있게, 네, 수도꼭지, 전기, 배수구가 어디 갔지? 아, 이쪽에 있네요. 네, 배수구가 이렇게 있어서 네, 여기서 세탁기를 놓을 수 있고요. 이쪽이 남향이에요. 이 저기 뭐야, 보일러는 2009년식이네요. 2009년 6월 19일. 네, 조금 오래되긴 했는데 아직도 잘 돌아가니까 교체를 안 하셨겠죠? 네, 고장나면 주인한테 얘기해 주세요. 네. <laughs> 그래서 나가시면 바로 주방이에요. 근데 10.4평 치곤 주방이 좀 넓게 나왔네요. 주방 이쪽에 폭이 260이에요. 2m 60. 그 정도면 냉장고 놓고, 뭐 큰 살림이 이 평수에 두기는 쉽진 않겠지만, 네, 적은 살림에는 충분히 냉장고 놓고 사용하시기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싱크대 폭도 2m 70이에요. 작은 싱크대 아니에요. 이 정도 평수에는 2m 70 정도면은, 네, 싱크대는 교체는 안 하신 것 같은데 정말 쓰던 건가 할 정도로 굉장히 깨끗하게 쓰셨어요. 네, 여기 후드를 보면은 알거든요. 이게 교체한 지 얼마 안 됐고 사용을 별로 안 하신 거예요. 그래서 깨끗해요. 싱크대도 안에도 보시면은 이 정도로 깨끗해요. 거의 사용을 안 하신 것처럼 안에가 엄청 깨끗해요. 그러니까 적은 금액으로 내 집 마련을 하시기에는 굉장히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이렇게 바로 옆에는 이렇게 키높이 신발장이 있어요. 키높이 신발장도 열어볼게요. 이렇게 깨끗해요. 정말 뭐 수리해놓고 사람이 살지 않은 것처럼, 네, 엄청 깨끗한데요. 방 두 개 저렴하게 사실 분은 연락 주시고요. 여기 4층에 4층이라 제가 외관은 네이버 밴드에다 올려놓을 테니까 궁금하신 분은 그쪽에 들어와서 봐주세요. 죄송합니다만. 네, 지금까지 학익동 구옥빌라 매매를 소개했습니다. 박사부동산 공인중개사 김도연이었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